안녕하세요. 서울둘레길 7코스는 지하철 5호선 고덕역 4번 출구에서 출발합니다. 명일공원 입구까지는 약 5분 정도 걸으면 도착하는데요. 스탬프함 오른쪽에 있는 계단을 오르면 명일근린공원으로 들어갑니다. 시작은 늘 그렇듯이 항상 오르막길이죠. 영차 영차 힘을 내서 걸어봐요. 그래도 조금만 오르면 이렇게 넓고 편안한 산책길이 시작됩니다. 숲이 우거져 그늘도 많고 쉬어갈 수 있는 의자도 군데군데 많습니다. 바람도 불고 새소리 들으면서 걸으니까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일자산 방향이라는 표지판이 나타나고 생태육교가 있는 곳에 왔습니다. 한영고등학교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육교를 건너면 쉴 수 있는 의자가 놓여 있고 멋진 소나무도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훌라후프 등 운동기구와 단체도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습니다. 오금 1교 방향으로 표지판을 따라 계속 내려갑니다. 오금 1교가 오늘의 마지막 도착지인데요. 이곳에도 멋진 트리하우스가 있습니다. 저는 이곳을 통과해서 다음 의자가 나오는 곳에서 쉬어가려 해요. 이렇게 가방이나 모자를 걸 수 있는 걸이도 마련되어 있는 곳에서 쉬어갑니다. 얼린 주스가 녹아서 먹기 좋은 셔벗이 되었습니다.
숲을 벗어나고 야자매트가 끝나는 곳에 다다르면 큰 도로가 나타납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횡단보도를 건너갑니다. 행운꽃 플라워 옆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예쁜 꽃들을 보면서 화훼단지 옆을 지나갑니다. 화훼거리를 빠져나오면 바로 왼쪽으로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걸어갑니다. 꽃이 끝에 다다르면 이렇게 표지판이 있는데요. 왼쪽 방향입니다. 예쁜 능소화가 피어있고 금계국도 구경하며 걷습니다. 그럼 이렇게 왼쪽으로 편의점이 있는 건물이 하나 나타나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새 건물인 걸로 보아 캠핑장이 최근에 새로 개장한 것 같아요. 캠핑장 입구까지 오면 우리는 오른쪽 숲이 있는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일자산으로 오르는 길도 약간의 오르막길로 시작합니다. 그늘이 있는 휴식하기 좋은 테이블과 의자가 있습니다. 오금 1교까지 4.9km 남은 지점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자산은 이름 그대로 산이 일자로 길게 이어져 있는데요. 길이 넓어서 걷는 동안 마음이 여유롭고 편안해요. 가벼운 차림으로도 불편하지 않게 다닐 수 있습니다.
감북동 공동묘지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울타리 너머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무섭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데크로 만든 전망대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엔 고려 후기 공민왕 때 학자이자 문인이었던 이집이 신돈의 미움을 사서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자 잠시 피난처로 머물렀던 동굴이 있는 곳인데요. 계단 아래쪽에 동굴이 있다고 하는데 몰라서 내려가 보지는 못했어요. 서울둘레길 홈피에서 사진을 빌려왔는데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일자산을 모두 빠져나와 표지판을 따라 왼쪽으로 걷습니다. 이렇게 혼자 걷기에도 약간 좁은 인도를 걸어가요. 횡단보도를 건너서 왼쪽으로 걸어갑니다. 방이동 생태경관 보존지역이라는 표지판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5분 정도 걸어오면 오늘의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 보관함에서 스탬프를 찍고 갑니다. 오늘은 방이동 생태학습관 문이 굳게 닫혀 있어요. 월요일은 휴장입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흙먼지 털이기가 있고 화장실이 있는 곳에 도착합니다. 성내천을 내려가기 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별로 어려운 코스 없이 성내천 오금 1교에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물소리에 깜짝 놀랐는데요. 팔뚝만한 잉어가 엄청 많습니다. 카메라에 들어오는 것만 8마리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려면 오른쪽으로 10분 정도 걸어가면 올림픽공원역에 도착합니다. 오늘 걸은 코스 정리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서울둘레길 8코스 영상에서 만나요.